통합투자세액공제, 이건 어떤 건가요?
음. 대체 투자는 이제 요건이 좀 잘 지켜져야 되고. 네네.
그러면 처음에 신규 병원을 오픈을 할 때 받을 수 있는 뭔가 꿀팁 같은 게 있나요?
어.
안녕하십니까, 행센 오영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세무회계바를정 서정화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병의원에서 고가의 장비나 설비를 구매할 때 이게 부담을 드리려고, 줄이려고 통합투자세액공제라는 제도를 활용하는 경우가 있다고 들었는데 이건 어떤 건가요?
네. 음, 어, 어, 네네. 음, 네네. 아, 네네. 어, 요거는 이제 말씀하신 대로 어, 병의원은 사실 그 고가의 의료 장비와 그리고 고급 인력들로 어, 꾸려가는 그런 업종이에요. 그래서 이제 크게 우리가 들어가는 게 시설 투자비, 그리고 의료 장비, 그리고 인력 채용에 들어가는 경비, 요렇게 이제 크게 경비를 구분할 수 있는데, 이때 이제 고가의 의료 장비는 그 투자 취득한 금액의 십 퍼센트를 저희가 통합투자세액공제라는 명목으로 세액 공제를 해주고 있어요.
음, 어, 그럼 이게 엄청 많이 해주는 거 아닌가요?
어, 그렇죠. 십 퍼센트면 이제 많은 금액이긴 한데, 요게 이제 우리가 주변에서 이제 흔히 보는 병의원 원장님들은 사실 이제 서울을 많이 생각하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서울은 어느 정도 그런 물적 시설과 투자 시설들이 말하지 정부가 지원을 안 해줘도 막 몰려요.
음,
그래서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내에서 투자하는 병의원은 지원이 없고, 어, 분산을 위해서 이제 수도권 외에 어, 병의원을 개설하면서 투자하는 경우에는 이 통합투자세액 공제를 손쉽게 받을 수 있어요.
아, 네. 음. 아, 그럼 이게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바뀐 경우에 이 통합투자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다는 거네요.
음. 네. 네네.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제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외에 이제 오픈을 하시거나 사업장을 운영, 병의원을 운영하시면 신규 투자이던 아니면 내가 신규 투자했던 물, 이제 의료기기가 다 노후화돼서 대체를 하겠다 해서 대체 투자, 투자이던 두 가지를 보실 수 있는데, 두 가지 불문하고 모두 다 투자세액 공제를 받으실 수 있고요.
네. 음,
근데 이제 수도권 내에서 그러면 이거 제도는 우리는 아예 못 쓰느냐, 그런 개념은 아니고, 이제 수도권 내에서는 유일하게 받을 수 있는 게 대체 투자라고 해서 기존에 사용했던 의료기기를 대체 투자할 때 투자세액 공제를 받으실 수 있어요.
네. 아, 네. 음. 어, 신규 투자는 뭔지 딱 직감이 되거든요. 처음에 이제 병원 오픈할 때 막 기계 들이는 거 당연히 신규 투자일 것 같고, 대체 투자라는 건 좀 낯선데 어떤 의미인가요?
음, 네네. 음, 네. 네. 어, 네네. 맞아. 이제 그 대체 투자는 그냥 의료기기를 바꾸면 대체 투자하겠지라고 이제 생각하실 수도 있긴 한데, 이제 요건이 좀 잘 지켜져야 되고, 근데 보통은 이제 저희가 주변에서 많이 보는 경우는, 제가 자꾸 이제 피부과 얘기를 주로 하는데, 보통은 피부과에 저희가 가면은 어디는 뭔가 이렇게 할인 이벤트를 굉장히 많이 하는 경우도 보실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광고를 통해서.
맞아요.
네, 그런 경우가 보통, 어, 구기계를 이제 동일한 성능의 기계를, 신기계를 도입하면서 그거는 이제 고가의 수입을 창출하는 데 사용하고, 이제 구기계에 대체하는 성능이 좀, 좀 떨어지는 것들은 이벤트에 많이 활용을 해요.
네.
그래서 이제 투 트랙으로 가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나는 이 기계를 대체해서 신기계를 동일한 그런 어, 성능의 기계를, 성능은 향상됐지만 동일한 기계를 구매했다 하더라도 구기계가 없어지지 않는 한 대체 투자로 보지 않아요.
아, 어, 네. 네. 아, 아, 내가 예를 들어 모닝 타고 있다가 소나타를 샀어요.
음. 음. 아, 네네.
차가 두 대잖아요.
음.
그럼 이건 대체 투자가 아니다는 거죠?
아, 맞아요.
그럼 모닝을 팔아야 되나요?
팔아야 돼요. 폐기를 하거나 팔아야지만이.
아, 더 좋은 걸로 바꾸고 기존 건 없애고.
예. 예.
어,
그래서 이제 수량 변동이 없어야 된다. 그래서 구기계는 대체가 돼야 되는데, 어, 이제 원장님들이 바꿨지만 나는 이제 이렇게 활용하고 싶은 욕구가 있기 때문에, 예, 아깝죠.
음, 그치, 아깝지.
어, 그래서 이런 건 이제 잘 이런 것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
<laughs> 자, 요런 것은 어떻게?
그건 개별적으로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그러면 처음에 신규 병원을 오픈을 할 때 사실 이게 뭐 임대료도 있고 인테리어 비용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 기기 장비 비용 부담이 되게 클 것 같아요.
네네. 아, 네네. 네. 맞아요. 아, 맞아요.
그럼 그런 하는 김에 뭔가 혜택도 좀 보고 싶은 게 우리 원장님들의 니즈일 텐데, 처음에 신규 개원하는 병원 같은 경우에는 이 통합투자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 뭔가 꿀팁 같은 게 있나요?
음. 예. 예. 음. 어, 예, 맞아요. 지금 딱 직감하신 것 같은데, 보통 이제 신규로 오픈하시는 원장님들은 아직 뭐 물론 이제 노하우가 많이 쌓인 상태에서 신규로 오픈하실 수 있어요. 어디 근무로 있으시다가 페이로 있으시다가 어 이제 패기 있게 내가 오픈하면서 아주 좋은 장비를 들이실 수도 있고, 아니면 난 이제 안정적으로 좀 두들겨 봐야 되겠다.
네. 음.
왜냐하면 내 기술만으로 이게 사업이 다 잘 된다고 하면 누구나 다 잘 될 수 있지만 나의 요건과 상관없이 외부 영향으로 내 뜻과 다르게 매출이 잘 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모험을 해야 되는 신규 오픈 시즌에는 보통 이제 안정적으로 어, 중고 물품을 드리는 거죠.
음, 음. 음. 네. 네. 음. 음.
내지는 기존에 있던 병원을 인수하면서 중고 물품을 인수하셔서 어쨌든 내가 중고 물품에 대해서는 이제 세액공제를 못 받으니까 저렴하게 구매해서 안정적으로 내 실력도 쌓아가고 어, 고객도 확보하고, 그리고 이제 초반이니까 이 구기계를 이용해서 이벤트도 많이 하고, 이렇게 해서 고객을 많이 유치한 다음에 어느 정도 사업이 안정적이다 이러면 이때 대체 투자를 하시는 거죠.
어. 네. 어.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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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아, 처음에 좀 싸게 해서 이제 시, 그 드리고 어차피 수- 수- 과밀억제권역 내라면, 내라면 좋은 걸 하더라도 어차피 안 되니까 그냥 일단 싼 거 사서 쓸만한 걸로 진료하다가 한 이, 삼 년 후에 싹 바꾸면 대체 투자가 인정되니까.
음, 네, 맞아. 네, 맞아요. 네, 음, 음, 네, 맞아요. 요 세액공제가 사실은 사업 초반에는 어, 여러 가지 시설 투자나 여러 가지 비용이 많기 때문에 이익 규모가 크지 않을 수도 있어요. 나의 명성이 아직 알려지지 않아서 수입은 적지만 들어가는 경비는 많고, 예.
아, 그쵸. 어, 초기니까. 어.
그럼 요 세액공제를 버리느냐 그런 개념은 아니고 이 세액공제는 또 이월에서 십 년 동안 쓸 수 있기 때문에, 예.
어. 아. 아, 십 년 동안이요? 어.
그 제도는 충분히 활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야, 일단 깔고 들어가는 거네요.
네, 맞아요.
그 대체 투자는 대부분 다 하시지 않을까 싶기는 하네요.
음, 아, 맞아요. 이게 어, 잘 챙기시는 세무사님들은 절대로 놓치지 않는 꿀팁 세액공제예요.
어. 음.
정말. 근데 이걸 놓치는 경우도 간혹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이 귀한 거 놓친다고요?
아, 그럼요.
그럼 그 세무사님 혼나셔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이제 대표님들도 잘 알고 계셨다가 아, 나는 투자세액공제를 잘 받고 있나 이런 것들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좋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그럼 이 제도는 모든 병의원 업종이 다 쓸 수 있는 건가요?
음. 네, 맞아요. 병의원 업종뿐만 아니라 저희가 이제 소비성 서비스업이라고 일컫는 호텔, 어, 그리고 뭐 유흥업, 그리고 부동산업이나 뭐 부동산 중개업 이런 업종을 제외하고는 다 받으실 수 있는데, 그러면 이게 모든 시설장치 개념 유형자산은 다 되느냐 이런 궁금증이 있을 수 있는데, 요게 또 요건이 있어서 뭐 토지, 건물, 어, 내지는 차량 요렇게, 어, 저희가 등기 등록하는 자산을 제외하고 고정자산이 아닌 사업용 시설장치 유형자산에 한해서 공제를 받을 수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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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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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요? 그럼 잠깐만, 저 진짜 말도 안 되는 질문일 수 있긴 합니다만, 어, 일을 하다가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공유 오피스를 운영을 합니다.
어, 어, 네네. 음.
근데 공유 오피스는 많은 사람들에게 이 공간을 임대해주고 이게 사용료를 받는 거잖아요.
어, 네네. 네. 음, 음, 음.
뭐 소파를 바꿨어.
아, 네네.
이거
소파는 저희가 사업용 시설장치라고 보기보다는 보통 이제 소모품비로 보기는 하는데, 보통 이제 인테리어나 이런 부분들은 들어가실 수 있어요.
네. 어, 그래요? 네.
근데 사업에 사실은 직접적으로 이용하는 거여야 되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걸 통해서 매출 창출이 이루어져야 되는 부분들이에요.
네.
어, 근데
어, 어, 공유 오피스라 치면 보통 이 분위기와 이런 것들도 어찌 보면 상품의 일부라고도 볼 수가, 인테리어 안 좋은 데가 있고 인테리어 좋은 데가 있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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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네,
당연히 좋은 데 갈 거 아니겠습니까? 똑같은 가격이라면. 그래서 우리는 그 수요를 흡수하고자 돈을 써서 인테리어도 하고 뭐 고가의 테이블도 막 놨어요.
음, 음, 음. 네네, 어, 어.
그럼 이거는 되나? 안 되나?
그 이런 부분 대부분 이제 사업용 시설 장치의 건물에 준하는 걸로 보기 때문에 조금 힘들다고 보시면 되고, 주로 하는 것들은 이제 어, 제조업에 사용되는 기계, 그리고 이제 의료 장비 이런 것들.
네. 아. 네. 아. 아, 그럼 공장이나 이런 데서 프레스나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네, 맞아요.
금형 찍고 이런 것들.
예, 직접적인 사업용 유형자산으로 보는 거죠.
그런 거는 또 아, 그렇구나.
어,
저희 채널 보시다 보면 이런 거 당장은 쓸 일이 없으실 수도 있겠지만 딱 귀, 귀에 한번 들어놓으면은 또 이런 거 안 잊으시거든요.
음, 음. 맞아요. 예,
나중에 어느 순간 문득 야, 그 세액공제 그 이 년 대체 투자 그 있었는데 요 정도만 우리가 기억시켜드려도 나중에 분명히 써먹을 때 유용한 또 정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맞아요. 네, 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